자, 현재 시각 26년 새해가 밝았고 현재 시각 새벽 8시 반입니다. 저는 지금 복장을 보면 아시다시피 마라톤은 아니고 26년 첫 시작 영상은 스키를 타려고 합니다. 근데 보통 스키를 타면 한 두세 명, 명이서 가는데 저는 처음으로 혼자서 한번 스키를 타러 가보려고 합니다. 비발디 파크로 가고요. 일단은 오늘 딱 스키 타기 좋은 날씨니까 또 가서 열심히 한번 컨텐츠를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자, 올라가면서 그 갈매기 체크하세요. 그거 그것이 명단 있으니까 이거 보면 그거는 이제 기계로
탑승했다. 탑승하겠습니다. 탑승했고 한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도착해가지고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정 1시간 10분 만에 비발디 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보이지가 않네요, 아무것도. 지금 8시 반 정도 됐고요. 도착을 했고, 춥다. 근데 오늘은 딱 스키 타기 딱 좋은 날씨. 근데 안개가 너무 심하다. 참 날씨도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일단은 표를 한번 끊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이 없는데? 아직 뭐지? 8시 반이라서 그런가? 저 안에도 사람 별로 없고 와, 나 혼자 오는 것도 처음이니까 또 야무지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표를 끊으러 왔는데 이게 카드마다 할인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무슨 카드가 될지 몰라서 카드를 잔뜩 들고 오긴 했는데, 어우, 지금 뭐야, 오 깜짝아, 뭐야. 지금 안개가 좀 짙어가지고 이게 될지 안 될지, 아니 뭐야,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네요. 사람 일단 별로 없어요, 금요일이라서. 안녕하세요.
헬멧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네, 성인 한 명이요.
몇 분, 몇 시간 이용하세요? 저희 3시간, 5시간, 7시간 있으신데 어떤 걸로 이용하시겠어요?
7시면 몇 시까지예요? 시간이?
지금부터 7시간이시면은, 지금 9시에 입장하시면은 7시간이면은 4시까지 입장.
네. 4시까지요? 네, 4시까지 7시간이에요.
개인 한 분이세요?
네네.
그 장비랑 헬멧 필요하세요?
네, 다 주세요.
장비 어떤 걸로 이용하실까요? 스키나 보드.
아, 쓸게요, 쓸게요.
스키로 하실까요?
네.
헬멧 필요하실까요?
네네네.
헬멧 해드릴까요? 네. 혹시 할인 쿠폰 있으세요?
아니, 할인 카드가 혹시 어떤 거 돼요?
그 신한카드 있으시면 최대 50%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국민카드, 농협카드, 하나카드, 우리카드 가시면 30% 가능하시고요.
네. 국민이랑 삼성이 30%라고요?
저희 신한카드는 최대 50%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국민카드, 농협카드, 하나카드, 우리카드는 30% 가능하세요.
국민카드로 할게요.
국민카드 하시면 30% 가능하세요.
네네.
네, 저희 헬멧은 저희 균일가로 할인이 안 들어가시고 리프트 카드랑 렌탈권만 30% 들어가셔가지고 89,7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뭐야. 어?
네, 결제 되셨고요.
리프트 5시간.
카드 쓰셔도 됩니다. 그 리프트 카드 분실하실 경우에 영수증 직담하고 계시면 저희 재발행 도와드릴 수 있고요. 재발행하시면 2,000원 수수료 발생하세요. 그리고 오늘 기상악화 및 설질로 인해서 교환 환불은 불가능하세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이게 신한카드가 50%. 네. 아, 국민 8만원 났네, 8만원. 와, 씨, 이거 살벌하다. 8만원, 7시간에 8만원이면은 본전을 뽑아야 되는데, 오늘. 어차피 여기 헬멧 의무라서 헬멧은 할인이 따로 안 들어가고, 그 스키랑 보드랑 리프트권만 할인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30% 할인 받았다. 아, 가보자. 어휴.
평일이라 사람이 없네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현재가 1월 16일 9시, 8시 50분, 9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30% 할인 받았네. 일단 이거 넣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어우, 대박인데? 아유, 신한카드를 들고 오세요, 여러분들. 신한카드 들고 오면 50%입니다. 근데 몰라가지고 국민인 카드만 들고 왔는데, 아무튼 사람이 없네. 9시부터 입장이라고 하니까 장비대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장비부터 한번 끊고 스키장 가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 자, 현재 시간 9시 20분. 비발디파크 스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확실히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탈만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9시에 개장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별로 날씨 춥지도 않고 아까 아침에 있던 안개가 다 없어져가지고 탈만할 것 같고. 자,
또한 특히 구조요원의 경고에 귀 기울여 슬로프 중간에 멈추거나 서 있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는 본인과 다른 이용객과의 안전 확보를 위한
일단 저는 시작은 좀 숙련된 조교이기 때문에 일단 중상급부터 도전 한번 해보고 가볍게 가볍게, 그 다음에 이제 상급으로 계속 탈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전바를 반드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전 내려왔는데 지금 이제 스키 타러 왔거든요. 근데 지금 안개가 미쳤습니다. 아, 이거 아, 레전드. 뒤에는 이렇게, 지금 앞에는 이래가지고 고글이 의미가 없어요. 거고. 와, 미쳐봤다 진짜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있네. 와, 따 씨발. 상어 났나?
We used to look up at the sky
저기 장애물은 왜 있지?
and wonder of our place in the stars.
와, 미쳤다 진짜. 일단 조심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world you've made yourself.
아, 스키 탈 수 있나 이거?
Now you have to live in it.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까 중상급 얘기했는데 지금 상급으로 바로 올라와가지고 조심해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The end is in our sights.
상어 났나 보다. 와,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The future is already here.
일단 가시죠. Let's go!
No matter how hard we tried, we are doomed. Say your goodbyes. Brace yourself. I can see the end inside. 3, 2, 1. Hardwired.
고글이 씨발 의미가 없네 진짜.
How did you do that? How did you do that?
자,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이제 슬슬 안개가 좀 그친 것 같네요. 뒤에 보니까. 이야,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상급 리프트 타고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 뒤에 식당 보면 여기서 밥을 먹었고 이제 야무지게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키 많네 뒤에. 쫙 보면, 야, 스키 많아, 스키 많아. 근데 식당이 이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거든요. 아마 여기 위에 루프탑인가? 거기 갔지 않을까 추정을 하는데, 아무튼 더 재밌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박이야. 우와, 엄청 많아. 슬슬 또 야무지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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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직 안개가 안 없어졌네. 다시 거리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면 밑에는 다 보이거든요? 위에서만 안 보여가지고. 야, 죽이네. 아까 근데 타다가 스키가 한번 빠져가지고 제가 얼탱이가 없네. 오랜만에 스키 한번 빠졌다 진짜. 그 고프로에 찍혀 있거든요? 나중에 영상에 한번 넣을게요. 아, 근데 좀 들러가가지고. 아니, 그니까 뭐 위험 상황 그런 건 아니었는데 타다 갑자기 왼쪽 스키가 떡 하고 빠져버렸네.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오, 예, 아이. 제가 이제 스키를 막 잘 타는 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타가지고 이 정도. 폴대 두 개 여기 있습니다. 이 정도야 뭐. 천천히 내려가면 돼요. 근데 여기 위에는 괜찮은데 아래가 얼음이어가지고, 아, 오, 예. 이렇게 하다 이제 엎어지는 거지. 어디로 나가지? 길이 세 갈래야 여기는 또. 아, 길이 세 갈래야. 일단 깜짝 놀랐네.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거 다 얼음이네. 와, 이거 다 얼음이네, 여기. 아, 방금 거 좋았는데 다 얼음이어가지고.
여기는 초급 코스. 근데 숨 좀 돌리는, 일부러 이쪽으로 내려왔는데 너무 낮아. 너무 낮아 여기. No jumps. 초급 코스. 오, 깜짝아. 초급 코스. 이제 상급으로 다시 올라가야지. 상급에서 초급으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아주 좋지. 낮아, 낮아. 아, 아까 좋았는데 진짜. 상급 진짜 사람 없다 근데. 상급이 어디더라? 상급으로 바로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알, 홀드 없으면 못 올라가 여기. 끝.
In a cycle, I cannot focus, losing patience every day. In the end, I know the reason for why I cannot trust you. You're choking on your words. Don't act like you're concerned. You know what you have done, so don't act like you're a victim. Victim. Far away, you're so far away.
자, 현재 시각 2시 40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저 지금 중상급자 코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좀 쉬고 혼자 탈려니까 힘들어요. 좀 쉬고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스키라는 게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중간중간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괜찮은데, 중상급자 그렇게 여러 코스? 자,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가 햇빛이다 보니까 인공눈이 막 녹아가지고 지금 좀 질뻑인 상태가 되는데, 얼음만 아니면 돼가지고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딱 연습하기 딱 좋은 코스에서, 너무 질뻑이가 됐는데? 왜 이렇게 됐지? 잠깐 쉬는 사이에 질뻑이가 됐네. 아이고 좋다. 뭐야? 힘들어. 4시까지는 타야 본전을 뽑을 수가 있어요, 이게. 7시까지, 아니, 7시까지래. 7시간 예약을 해놔가지고 4시까지 타야 본전 뽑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스니까 또 내려가서 한번 또 중간중간에 영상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자, 현재 시각이 3시 55분입니다. 근데 저희가 4시까지여가지고 아마 이게 마지막 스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와! 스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최초로 엔딩을 스키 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하지만, 4시에 이제 가야 돼요. 4시에 가서 5시에 버스니까 4시가 마지막이어가지고 대장정의 7시간 스키가 끝났습니다. 아, 진짜 오래 타긴 했다. 씨. 이게 마지막이니까 최대한 길고 야무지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Adiós.